아, 좋다. 응, 길이상.
아니, 아까 내가 거기 되게 옆에 높은 돌담 있고 골목 알아?
응.
우와.
맞아.
근데 댄스하고
생일 축하해. 네, 감사합니다. 벌써 다음 주에 생일이네요.
아유, 나이 많이 드셨어요.
축배 한번 하세요, 생일이니까.
아, 한 번만 더 해줘, 한 번만 더 해줘. 정해야 돼.
맞아.
그 맥주도 더 먹어도 돼. 당연하죠. 이렇게 하면 그런 게 없어?
응, 굉장히 고마워. 하나 이거 내가 굽게.
내가 굽게.
아, 졸매워. 에이, 내가 셀카 하나 하고 싶어. 그 네 개 중에 하나에. 준비된 사람. 얘, 얘도 좀 더 위에 있어야 될 것 같아. 영상인데?
이런 거 그냥 대표, 대표좀 먹으면 되는 아, 미안.
그러게. 소리가 응.
진짜 많아. 나 가방에다 넣어주고.
그냥 핸드크림
내가 어제 너한테 말해준 것처럼 땀 진짜 머리 완전 달렸다.
전 가방에
그러니까 아 이게 꿉꿉하니까 더 더워.
그래도 나도 안 씻으려고 하고.
아영.
어?
아니네.
마시멜로?
마시멜로.
하나 먹을까?
열렸어. 내가 녹여.
저 케이크 때문에 너무 더러워 보여.
케이크 있어.
미안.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여기 보여.
이렇게 자꾸 당겨.
그치. 이렇게 하면 먹어야 돼. 와, 이렇게 편한 친구야. 머리 안 감을 거야. 세수랑 양치하고.
이것도 먹고.
너네 뭐 먹을 거야?
닭갈비.
먹고 또 먹어야지. 어. 이거는 가는 기별도 안 간다, 야.
좀 올려놓자.
어.
시작.
안녕. 여행 끝.
끝.
영상이야?
야, 나 근데 갑자기 아울렛 생각하니까 너무 행복해.
나 잘 마셔?
어, 진짜 잘 말했다.